아니 씨. 재밌다. 오늘 할 게임은 rukimin'sdiappointing Adventure. R은 절대 누르지 않겠어. 그러면 죽여! 아니 씨. 재밌다. 아니 이거 어떻게 가라는 거야 이렇게 하면. 아. 아우 easy. Save. 아! 야, 이걸 어떻게 가? 이걸 어떻게 가? 이거 게임 여기서 끝이에요 혹시? 오! 아 뭐야! 그냥 가면 됐던 거였어. 아니 이걸 어떻게 해! 아! 됐다 됐다 됐다. 제가 많이 날리기 전에 살금살금. 아우 easy. 어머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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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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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호이자! 박씨! 하늘! 아! 아, 내가 생각보다 똑똑하다니까? 여러분, 새대가리 엄청 똑똑한 거 아세요? 똑똑할 때는? 똑똑할 때는 제일 똑똑한 게 새대가리잖아. 약간 내가 그런 사람이에요. 머리를 쓸 때만 쓰고 굳이 필요하지 않을 때 머리를 안 쓰는 사람이에요. 이런 똥게임에 머리를 쓰고 싶지 않아서 내가 지금 그냥 발로 게임을 하고 있는 거지 나 지금 손으로 게임을 하고 있지 않아요. 아, 못하겠어요. 이걸 어떻게 깨라는 거야? 아, 이거 못 깨는 거지. 솔직히 말해봐. 아! 폭탄 똥쟁이. 이렇게. 아! 나 벌써 50번이나 죽었어?
네! 나 아까보다 조금 더 나았어요. 아! 진지하게, 진지하게. 아이, 같은 게임 깨버렸다, 씨. 야스 써이 세이버. 아니, 이걸 어떻게 가? 이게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아잉, 죽어야지 뭐. 여기로 들어가면은 아! 으아! 아슬아슬하게 되어버렸다. 어? 됐다, 됐다. 이게 왜 있을까? 뭔가 힌트가 있지 않을까? 는 개뿔. 아무것도 없죠? 관절 부서져서 사망? 이걸 어떻게 가, 그러면? 어? 뭐죠? White asparagus? Asparagus? 아스파라거스. 아, 이거 와, 미친! 미친! 이거 하얀색 아스파라거스였어. 아. 아! 아, 맞다. 아. 안 속아잇! <laughs> 귀여워. 저기 올라가서 저거를 가져와서 타고 가야 돼. 내가 따가라 봤쥬? 우후! 아니, 너 아니야. 아, 이게 왜 죽어? 어? 아씨. 아, 진짜 피지컬 괜찮았다, 지금. 그치?
아, 따봉. 아, 자꾸 나도 모르게 긴장돼서 저기서 스페이스바를 누르게 돼. 진지하게 한다. 진지하게 하니까 더 못하는 것 같아. 그냥 해. 안 신나요. 아, 여기서 왜 점프를 못하는 거야, 왜? 아. 왜 그래? 그러지 마라. 어디서 점프하는지 이제 감이 왔어. 나 이번에 진짜 감이 왔어. 이번에 성공한다. 일희일비 하지 말라고 선생님이 그렇게 말했거든요. 나는 저기서 왜 점프가 안 되는지 모르겠어. 공포 게임보다 더 무서운 것 같아, 이 게임이. 아! 아! 심신을 위해서 강아지 데려왔어요. 걔 토닥여줘야 돼. 이게 인형을 내 배 위에 올려놓고 토닥이면 남이 나 토닥여주는 느낌 나거든. 이렇게 진동이 돼가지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시바! 그렇지. 제 강아지 이름은 시바입니다. 시바견이에요. 인사하세요. 우리 집 현식이 시바 현식입니다. 원래 이름은 그냥 시바, 황시바였는데요. 제가 현식이를 좋아해서 황현식, 우리 시바견으로 이름을 지었어요. 제가 갑자기 보고 싶어가지고 옛날 이름을 크게 부른 거예요. 알겠죠? 절대 욕한 게 아닙니다. 나와! 아! 됐어. 그래도 여기까지 왔잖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쇼부를 본다는 얘긴가? 쇼부. 나 경련 일어날 것 같아, 눈썹에. 이게 너무 긴장돼가지고 이게 안 될까봐. 이딴 게임이 뭐라고. 아, 엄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루아야, 할 수 있어. 뜨!
그렇지! 그렇지! 안 그렇지. 거지 같은 게임 진짜 이거 만든 사람 진짜. 아, 진짜 이렇게 나쁜 게임은 도대체 어떻게 하면 어떤 사람 머릿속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 사람은 편의점에서 껌 훔쳐먹을 사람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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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설마 부셔가지고 계속 여기다가 줄을 만들어야 되는 건가? 아이, 아, 어느 세월에 이거를 다 올려가지고 하는 거지? 아, 꼈어. 어잉, 어떻게 하는 걸까? 아, 그냥 다 알려주라고. 왜 힌트를 알려줘? 어떻게 하는 건지 그냥 다 알려줘. 알려줘, 알려줘. 누가 힌트 알려주래. 답을 알려주라니까? 얼마나 가만히 있어? 하루 종일 가만히 있어?
6 hours later.
그냥 뭐 하루 종일 가만히 있어? 아, 죽여버릴까, 진짜? 아, 마우스로 했어요, 마우스로. 편지 내놔! 편지 내놓으십시오! 난 정말 똑똑해. 너무 똑똑해. Thank you for playing. This is the last track. 위, 위, 아래, 아래, 양옆, 양옆, B, A. 위, 위, 아래, 양옆, 양옆, B, A. 위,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나 지금 처음으로 돌아온 거야, 설마?
태초 마을이야.
죽어, 죽어, 죽어. 어이씨. 조질 뻔했네. 그냥 알려줘. 점핑! 어, 점핑! 아우! 점핑! 어, 점핑!
나 없어졌어. 어떡해요? 조졌다. 이거 여기지, 여기. 오른쪽에 있지. 처음부터 하면 되지. 아니, 왜? 위, 위, 아래, 아래. 풀 했잖아. 나 바로 위 눌렀어. 나 바로 위 눌렀는데? 뭐 누른다고 달라지는 게 없는데? 장수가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썰어야지. 무엇이든 한다. 해냈다! 아! 루키맨 이 개발자! 됐어, 나 깼으니까. 승자다. 영웅이 칼을 뽑았으면은 말이야, 어? 이게 한번 딱 해줘야지, 어? 아이, 새끼 엄마들 이거 그냥 껌이네, 이거 게임. 이거 뭐, 이거 엄청 쉽네, 게임. 화나게 할 수 있을 줄 알았어? 개 이지했죠? You are perfect, 쇼방! 저요? 내가 그랬죠. 내가 생각보다 똑똑하다니까, 여러분. 인생 사는데 머리를 쓰고 있기 때문에 게임에다가 머리를 안 쓰는 것 뿐이지 제가 게임을 못하는 게 아니에요. 아, 난 너무 잘했다. 아주 그냥 이지하게 깨버렸다. 여러분의 도움 하나도 없이 깨버렸죠? 나 이 똑똑함을 어떡하지? 아, 정말 부족한 게 없는 사람이다. 이건 정말 문제다. 나라의 문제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어요?